예, 안녕하세요. 예배하는 구독자 여러분, 예배에 관한 아무 말 예아입니다. 여러분 좀 뜬금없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교회력 이야기인데요. 어, 교회는 교회력이라는 독특한 달력을 통해서 신앙의 리, 리듬을 만들어 갑니다. 그리고 이 리듬에 맞춰서 살아가면서 우리 삶을 하나님 나라에 걸맞게 조율해 갑니다. 그런데 교단별로, 어, 교회별로, 각 전통별로 이 교회력을 다르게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속한 한국기독교장로회, 줄여서 기장이라고 부르는데요. 기장은 그 가운데서도 매우 독특한 교회력을 갖고 있습니다. 다른 교단들이 십이월 대림절부터 그 교회력이 시작되는 데에 비해서 저희 기장이 사용하고 있는 삼위일체력은 구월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력으로 치자면 이제 새해인 셈입니다. 그리고 이 새해를 창조절이라는 절기로 시작을 합니다. 오늘은 그 창조절에 관해서 아무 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삼위일체력에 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삼위일체 주일에 맞춰서 찍었던 삼위일체 주일과 삼위일체력 컨텐츠를 확인하시면 매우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통상축제력이라고 하여서 많은 교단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 교회력은 그 예수님의 생애 중심으로 교회력이 짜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의문이 드는 겁니다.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하는데 왜 교회력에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밖에 없느냐? 성부 하나님과 성령님에 대한 이야기들도 함께 들어가야 하지 않느냐 하는 문제의식에서 성부의 절기와 성령의 절기가 추가 확대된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구월부터 창조절, 즉 성부의 절기가 시작되는데요. 이것은 갑자기 툭 튀어나온 건 아닙니다. 뭐 갑자기 구월부터 시작을 해? 좀 생뚱맞죠? 그런데 이것도 다 역사가 있습니다. 비잔틴 제국에서는 칠 세기 말부터 십팔 세기 초까지 콘스탄티노플 창조력이라는 달력을 사용했는데요. 이 달력에서는 구월의 첫날, 그것을 창조의 첫날, 그리고 새해의 첫날로 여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비잔틴 제국이 붕괴되면서 구월부터 시작하는 달력이 좀 흐지부지 된 것이죠. 그럼에도 아직 구월을 새해의 시작으로 여기는 전통들이 아직 서구 문명에 남아있는데요. 예를 들면 서구에서는 학기를 구월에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게 다 그런 유산이라고 합니다. 창조절부터 시작하는 삼위일체력을 사용하는 교회는 저희 한국기독교장로회가 거의 유일합니다. 저희 교단에서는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이 교회력이 소개되고 점차 도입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스코틀랜드 장로교, 캐나다 연합교회에서도 이 삼위일체력을 썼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런데 꼭 삼위일체력을 따르지는 않더라도 구월을 창조의 절기로 보내는 운동이 일어나고 있기는 합니다. 세계교회협의회는 구월 일일을 창조와 섭리 기도일로 정했고요. 그리고 유럽 기독교 환경연대는 구월 일일부터 성프란시스코의 축일인 시월 사일까지를 창조절로 지키도록 권하고 있다고 합니다.
삼위일체력을 지키지 않음에도 창조절을 제정하고 주장하는 이유는 아주 분명합니다. 생태계 파괴와 기후위기가 우리 시대에 아주 그 긴급하고 긴박한 위기로 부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고 아무렇지도 않게 누리고 있는 이 문명이 얼마나 많은 생명들의 죽음 위에 세워져 있는지 짐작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는 그 환경이라는 말도 잘 안 쓰죠. 왜냐하면 환경이라는 말은 인간을 둘러싼 주변을 뜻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것은 굉장히 인간 중심적인 사고다 하면서 환경이라는 말보다 모든 생명이 동등하게 가치 있고 모두가 서로가 아주 깊이 연결되어 있다 하여서 요새는 생태라는 말을 더 선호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 고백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 이렇게 말하면서 피조세계라고 고백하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땅을 정복하고 다스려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앞세워서 인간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무질서하고 무분별하게 생명을 파괴하고 무너뜨리고 죽이는 데에 명분을 제공한 역사가 기독교에겐 있지요. 그런 가운데에서 정복과 다스림이라는 말이 지배가 아니라 돌봄의 언어라고 새롭게 주장하게 되면서 창조주 하나님이 아름답게 지으신 세상을 다시 회복시키고자 하는 신앙 운동들이 일어나고 있죠. 그러면서 창조절이 아주 중요한 상상력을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이 피조세계를 회복하는 사역에 동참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분위기를 더 만드는데 삼위일체력의 도입과 상관없이 창조절은 좀 많은 교회에서 지켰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창조절에 관해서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삼위일체력이라는 교회력의 전체적인 조망에서 창조절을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아, 이거 삼위일체력 앞광고입니다. 여러분 다 삼위일체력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교회력 자체가 일 년으로 짜여진 하나의 큰 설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이야기이죠. 그 이야기면 어떤 흐름과 전개와 스토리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력을 의미 있게 보기 위해서는 그런 의미, 의미와 그런 스토리와 그런 흐름들을 발굴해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창조절은 교회력을 매우 매력적으로 만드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원래 십이월이 되면 대림절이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대림절 들어가면 이제 기다림의 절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대림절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생각하기에 어떤 묵상이 부족하냐면 우리가 왜 예수님을 기다리는지에 대한 묵상이 부족해요. 갑자기 십이월 되면 뜬금없이 기다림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좀 아직 기다림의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요. 그럴 때 저는 창조절이 우리가 무엇을 기다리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준다고 생각합니다. 창조절은 그 이름대로 창조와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절기인데요. 일단 우리가 갖고 있는 성서를 보면 창조라는 것은 단순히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 짜잔 하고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창세기를 보면 창조 이전에 무언가가 있습니다. 혼돈과 공허와 어둠이 거기에 있다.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혼돈을 질서로, 어둠을 빛으로, 공허를 충만으로 바꾸는 사역을 해 가시는데 그것을 우리가 창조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명을 하나하나 만드시면서 와, 좋다, 좋다, 선하다, 아름답다, 참되다 이렇게 감탄하시면서 세상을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것이 바로 창조였습니다. 우리는 창조 이야기를 읽으면서 그 아름다운 세상을 기억합니다. 모든 것이 선하고 모든 것이 아름답고 모든 것이 참되게 지어졌던 그 아름다운 세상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창조의 순간을 기억하면서 마냥 기뻐하면서 낭만적으로 회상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그에 비해 오늘 우리의 현실이 너무나도 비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의 세상은 창조된 첫 세상과는 달리 혼돈과 공허와 어둠, 그것으로 가득합니다. 좋다라는 그런 감탄과 탄성이 아니라 오히려 탄식과 눈물이 가득한 세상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죠. 우리가 창조를 생생하게 기억할수록 그 창조된 세상이 갖고 있었던 아름다움과 선함과 날카롭게 대조되는 오늘의 비참한 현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그것에 가슴을 치며 애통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고 이 세상을 새롭게 만드실 그리스도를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대림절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일 년에 한 바퀴가 돌면 성령 강림절이 끝난 이후에 창조절이 시작되거든요. 이건 역시 아주 기가 막힌 이야기가 연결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창조된 그 모습으로 세상을 회복하기 위해 오셨고, 그리고 성령으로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어가고자 하셨습니다. 그 마침내 이루고자 하는 구원의 완성, 그것이 바로 새 창조라는 것입니다. 아, 말씀드린 대로 창조라는 것은 무엇을 생겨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잡는 일에 가깝습니다. 새 창조 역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혼돈과 공허와 어둠으로 가득한 것을 다시금 바로잡아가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인 것이고 그 완성인 것입니다. 아, 그리스도교의 구원은 죽음 이후에 천국 가는 것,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선하고 아름답고 참되게 지어진 온누리의 회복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교가 갖고 있는 궁극적인 비전, 궁극적인 구원입니다. 이를 새 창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라는 첫 창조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해서 요한계시록이라는 새 창조의 구원의 완성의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력은 예를 들면 열두 시 같은 거예요. 열두 시는 그 시작할 때는 영이지만 그것을 한 바퀴 돌아왔을 때는 십이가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창조절은 영이지만 십이입니다. 그래서 창조절은 우리가 본래 어디에서 왔는지를 알려주는 것이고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에 대한 전망을 제시해주는 것입니다. 삼위일체력으로 창조절을 지키든 아니면 그냥 창조절을 지키든 아무튼 창조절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바는 똑같습니다. 우리는 지금 본래의 아름다움을 잃어버리고 그것을 회복하는 여정 가운데 있다는 것 말입니다. 창조절을 보내면서 다시금 하나님의 그 새 창조라는 구원 사역에 동참하고자 하는 열망이 우리 가운데 생겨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예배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다른 아무 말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